일단 저기 미군이 이란의 핵시설 세 곳을 공습을 했습니다. 원래는 이 주일간 생각할 시간을 준다 같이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서 그래놓고 기습 공격을 했어요. 그죠? <laughs> 그러니까 뻥친 거죠. 방심하게 해놓고서 기습적으로 공격을 했다. 그리고 뭐 이게 공격한 날이 일요일이었기 때문에 그 주식시장이나 이런 데 뭐 크게 영향이 일어나지는 않았던 것 같기는 한데 조금 내렸나요? 모르겠네요. 하여튼 그런 상황인데, 자, 우라늄 농축 시설을 완전히 제거했다라고 미국 쪽에서는 얘기했고, 이란 쪽에서는 아, 그런 거 아니다, 아주 경미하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실제 피해가 어느 정도일지 한번 볼게요. 그리고 이 방사선 오염이 괜찮을지 이것도 걱정이 되죠. 자, 보겠습니다. 이 핵시설 세, 세 곳을 완전히 제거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, 자, 피해 정도 어떤가 좀 볼까요? 피해 정도. 음, 그래도 상당 부분 피해를 본 것 같기는 해요. 그 말이 어느 정도 일리는 있는데 완전히 완전히 박살났다까지는 아니지만, 아, 거의 이거는 많이 피해를 보기는 했을 겁니다. 예, 완제의 시종의 교황의 펜타클의 여왕. 그러니까 피해가 좀 많은 거는 사실일 건데 완벽하게 제거가 돼 있나? 건진 게 있나? 음, 조금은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조금은. 조금은 아주 진짜 그 트럼프 말대로 깔끔하게는 아닌 것 같고요. 근데 뭐 미리 자기들이 그거를 다 옮겨놨다라는 얘기도 있죠. 그 우라늄을. 그것도 한번 볼게요. 우라늄을 미리 옮겨놨을까? 옮겨놨을까? 일부는 좀 남아있는 느낌인데? 미리 옮겨놨을까? 음, 좀 옮겨놨대요. 미리, 미리 정보를 듣고 조금 옮겨놓기는 했다. 인 것 같은데 그 옮겨놓은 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옮겨놓긴 한 것 같아요. 이거는. 많지는 않다.
옮겨놓기는 했는데 이거 완벽하게 백 퍼센트 없애진 않은 것 같아요. 많이는 아닙니다. 제가 봤을 때는 그 팔십 퍼센트 정도는 박살이 난 것 같아요. 팔십 퍼센트 정도는 박살이 나고 이십 퍼센트 정도는 남았, 옮겼을 수 있어요. 방사선이. 그러니까 완전히 백 퍼센트 옮겼다, 백 퍼센트 박살났다 이거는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이란 쪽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있는 것 같다. 그렇게 보여지고요. 방사선 오염이 괜찮나? 이거 걱정이죠. 좀 볼게요. 어, 방사선 오염 안전할까? 방사선 오염은 안전할까요? 방사선 오염은 안전할까? 네, 큰 피해는 없을 것 같아요. 오염은. 방, 방사선 오염의 피해는, 어, 거의, 거의 괜찮은 것 같아 보입니다. 지금. 네. 폭탄 떨어졌죠. 타워 카드. 자, 그렇기는 한데 지금 걱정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네, 괜찮을 것 같은데요. 네, 그런 걱정은 하고 있지만 Wands 에이스, 펜타클의 칠 번, 펜타클의 삼 번 아주 경미할 거라고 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그 뭐 예전에 원폭 터졌을 때 그때처럼 생각해서 어렵겠다 이렇게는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괜찮아 보입니다.